윤주원, 입에 뭐 담고 있지? 딸기 담고 있지? 오물오물. <laughs> 딸기 좀 더 씹다가 올 거예요. 어, 책을 좀 읽다. 안 돼, 찢지 마! 아이고, 책 좀 찢지 마. 찢지 말고 다른 책 읽어. 이거는 좀 이따가 나중에 읽고. 응. 그 책 먼저 읽어. 읽어줘? 엄마 다음 주부터 읽어주기로 했잖아. 우리 딸기 먹자. 입 아 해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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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 잠깐. 딸기 다 딸기 줄라고. 엄마가 딸기 줄라고. 자, 윤준 아. 와, 딸기를 호로록 호로록. 딸기 완전 잘 먹지, 주원이. 우와, 너 간식만 먹었는데 지금 배가 또 막, 막 나왔어, 너. 야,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줄 거야. 아이, 그 뭐, 입에, 입에 다 먹어, 입에. 입에 있는 거. 또? 입 아 해봐. 헉, 벌써 먹었어. 진짜. 어, 딸기 킬러. 어. <laughs> 또 한참 놀다가 와서 엄- 또 딸기 먹을 거야. <laughs> 좋아. 어. 좋아. 좋아. 어. 오물오물 씹어. 전화 이 마지막 남은 딸기 먹을래? 이거? 딸기? 이리 오세요. 이야, 이제는 뭐 거의 넘어지지도 않고 와. 입에 아, 아 해봐. 입에 있는 거 다 먹어야 줄 거야. 응. 이건 좀 입에 큰데? <gasps> 그래도 한 입에 들어갔어. 그래도 한 입에 들어갔어. 어? <laughs> 자, 오늘 이게 오후 간식은 끝이요. 알았지? 끝끝끝. 안녕. 전이 빠이빠이 할 수 있잖아. 빠이빠이. 빠이빠이 안 해? 알았어. 이쁜 짓. 전이 이쁜 짓. 이쁜 짓 해봐. 이쁜 짓 안 해? 마무리. 그렇지. 야, 귀에 하는 게 어딨어. 보래. 이쁜 짓. 그렇지. 잘했어요. 끝끝끝.